지금 거리를 지나고 계시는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달 29일 우리 이재명 대통령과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의 정상회담, 그러니까 관세와 대미 투자 방향을 논하는 협상이 진행되었습니다. 이 협상이 끝난 직후만 하더라도 우리 정부는 협상이 성공적이었다, 3,500억 달러 즉시 인출과 같은 막대한 경제적 부담을 떠안는 일이 우리 국민에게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자신만만하게 공언했습니다. 그러나 얼마 전 결과된 한미 팩트시트에 따르면 진실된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3,500억 달러 즉시 인출이 10년간 2천억 달러를 1년에 200억씩 분할 납부하는 방식으로 바뀌었을 뿐 본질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본질은 한국의 국민 경제와 한국의 노동자들의 삶, 청년들의 꿈, 그 모든 것이 미국에 종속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우리 정부는 1년에 200억씩 납부하는 것이 우리 국민에게 그렇게 큰 부담이 되지 않으리라고 생각하는 모양입니다. 그러나 한국의 기업들이 1년에 벌어들이는 외화의 총량을 생각해보면 1년에 200억 달러를 크게 상회하지 않습니다. 더욱이 우리 외환보유고에 미국이 요구하는 현금, 현물 달러 그 비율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 나머지는 전부 미국의 국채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미국의 현금을 납부한다는 것은 장기적으로 결국에는 경제적인 부담을 떠안겠다는 것이고, 그만큼 우리 국민에게 외환위기 그에 필적하는 경제적인 그리고 민생적인 부담을 안겨주겠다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 정부가 우리 국민이 미국에 3,500억 달러만 넘겨주고 끝나는 것도 아닙니다. 팩트시트에 따르면 우리나라의 수많은 기업들이, 수많은 재벌, 자본가들이 미국과 MOU 형태로 계약을 체결해서 3,500억 달러를 상회하는 순수 계산으로만 따져봤을 때 8천억 달러에 육박하는 외화를 미국의 손에 쥐어주게 되었습니다.
우리 정부가 자랑하는 핵잠수함, 우리 연안은 수심이 얕고 바닥이 울퉁불퉁한 우리 연안에서는 기동의 실용성도 현저하게 떨어질 뿐더러 정부가 발표했던 것과 달리 핵잠수함의 건조 그리고 핵잠수함의 운용은 미국에 의해서 통제받고 극도로 제한되어 있는 방식에 국한될 뿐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만들 수도 없고 우리나라 맘대로 굴릴 수도 없고 우리나라 연안에서는 쓸 일도 없는 이 핵잠수함의 건조와 운용을 미국이 승인해준 의도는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미국이 마음속에 그리고 있는 남중국해로의 진출, 한국 바깥의 그 모든 국외 분쟁에 주한미군을 끌어다 쓰겠다는 극히 위험천만한 그 계획에 있어서 우리 국민을, 우리의 안보 주권을, 우리 민족의 주권, 생존권을 껴묻거리로, 장기말로, 도구로, 발판으로, 병참 기지로 써먹겠다는 추악하고 제국주의적인 발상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팩트시트, 그것도 우리 정부의 입장이 아니라 백악관과 우리 정부가 공동으로 조인한 팩트시트, 한미 협상의 객관적이고 상세한 결과가 이미 공개되었습니다. 시민 여러분, 이 협상의 본질을 꿰뚫어 보시기 바랍니다. 이 협상의 본질은 정부가 공언하고 트럼프가 우리 국민들에게 기만 전술을 펼쳤던 것과 같이 양국의 호혜적인 협상이 아니라 오로지 미국만이 이득을 독차지하고 미국만이 이 무거운 자국이 진 그 무거운 경제적 부담에서 벗어날 수 있는 협상이며, 미국이 우리가 가진 그 모든 것, 우리의 자주적인 삶, 우리의 경제적 주권, 우리의 안보적 생존권을 모두 병탄하고 집어삼키겠다는 선언에 다름없습니다. 지금 우리는 무슨 수를 써서라도 이 굴욕적이고 종속적인 협상을 물려야 합니다. 반드시 막아내야 합니다. 국회가 이 굴욕적인 한미 협상을 비준하지 않을 수 있도록 이재명 정부가 더 나은 조건에 최소한 이 정도로 굴욕적이지 않은, 그리고 국민 여러분들께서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힘을 모아서 야만적인 경제 수탈을 꿈꾸는 한국의 식민지화를 바라고 있는 미국에 저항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